예, 다음은 상수사업소 소관 예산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 답변을 진행합니다. 오경훈 상수사업소장님, 일반회계 예산안에 대해서 먼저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업소장 오경훈입니다.
소장님, 마이크 켜십시오.
상수사업소장 오경훈입니다. 그 이천십구 년도 일반회계 제일 회 추가 경정 예산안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백사십칠 쪽입니다. 마을 상수도 관리입니다. 라돈 항목을 추가로 검사하도록 환경부 그 수질검사 관련 고시가 변경되어서 그 수질검사 수수료로 이천오백삼십사만 사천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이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네, 오경훈 상수사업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보고는 미리 나눠드린 검토보고서로 대신합니다. 배석하신 팀장들께서는 혹시 보충 설명을 하실 경우에는 직위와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들 질의 있으십니까? 없으십니까? 예, 안정열 의원님 말씀하십시오.
예, 안정일 의원입니다. 우리 그 마을 상수도 및 소규모 급수 시설 백사십사 개소인데, 어, 이게 이제 라돈 항목 그 수질 검사를 하는 거예요? 백사십사 군데만?
예, 그렇습니다.
우리 그 마을 상수도 뭐 이런 거 다 우리 안성에 있는 게 백사십사 개소예요?
예, 그렇습니다.
음. 이거 다 어디, 어디 쪽에 제일 많은 거예요?
지금 전 그 간이상수도가 이제 옛날에 간이상수도라고 불렀는데 지금 뭐 금강면 쪽이나 이 상수도가 보급되지 않는 지역에 주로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금강하고 죽산이 제일 많은 거지, 이거.
금강면 쪽, 죽산 쪽, 그렇죠. 예.
아니, 그러니까 안성 우리 관내에서 제일 많은 데가 죽산하고 금강면 아니야.
고삼 뭐 이런 그런 수로, 예.
고사?
주로 이제 평야부 같은 데는 다 수도가 들어가 있고, 그 산악 지역 같은 경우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예, 우리 라돈 항목이 추가된 게 작년도 아닙니까?
올 일월 일일부터입니다.
시행이 일월 일일부터입니까?
예, 예.
아, 그래서 추경에 반영을 하신 거군요. 자, 추가 질의 없으시죠? 상수사업소 소관 일반회계 예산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 답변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삼 항 이천십구 년도 수소사업 특별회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상정합니다.
오경훈 상수사업소장님 계속해서 수도사업 특별회계 예산안에 대해서 설명해 주십시오.
이어서, 이어서 특별회계 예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총 예산 규모는 사백십육억 구천사백사십구만 이천 원으로 기정예산 대비 육십억 칠천칠백팔십일만 사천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그 세입 증가 요인은 시도비 보조금 삼억 삼천구백만 원과 그 순세계 잉여금 오십칠억 삼천팔백팔십일만 사천 원이 증가하였고, 세출은 감가상각비 사십사, 사십사억 삼천팔백칠십구만 사천 원, 시설비로 그 급수 취약지역 수도시설 확충 등 십육억 삼천칠백칠십칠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그 다음은 예산 설명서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사 쪽의 정수비입니다. 수도시설 근무자 직급보조 인상분 일백삼십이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오 쪽입니다. 그 사무실 근무자 직급보조비 인상분 일백일십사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육 쪽의 일반 운영비입니다. 당직 근무자 당직 수-, 그 수당 인상분 천팔십삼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칠 쪽 감가상각비입니다. 공기업에서 관리하는 구축물, 기계 등 그 취득 자산에 대한 감가상각비로 사십사억 이천육백팔십이만 사천 원을 계산하였습니다. 다음은 자본적 수입입니다. 구 쪽의 타회계 건설 보조금 수입으로 시도비 보조금 삼억 삼천구백만 원을 계산하였습니다. 십 쪽의 순세계 잉여금입니다. 그 지난해 공기업 결산 결과에 따라 오십칠억 삼천팔백팔십일만 사천 원을 계산하였습니다. 다음은 자본적 지출입니다. 십이 쪽 급수 취약지역 수도시설 확충 사업입니다. 도비 보조 사업으로 도비 내시에 따라 십일억 삼천만 원을 계산하였습니다. 십삼 쪽 시설비로 당왕 그 사곡간 도로 확포장 공사, 공사 구간에 상수도 관로를 매설하고자 공사비 오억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십사 쪽 공기구 비품입니다. 그 자산 취득비로 복사기 구입을 위해서 칠백칠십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설명 마치겠습니다.
예, 오경훈 상수사업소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 보고는 미리 나눠드린 검토 보고서로 대신하겠습니다. 위원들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서 질의하십시오.
없으십니까? 황진택 의원님.
그 오신 김에 하나 여쭙겠습니다. 지금 원곡 가압장 운영은 지금 어떻게 할 계획이신가요?
지금 오월 중순까지 사업은 뭐 오월 한 십 일 때면 끝나고 오월 중순께까지 이제 그 시험 가동을 한 다음에 유월 달에 정식으로 가동할 겁니다.
그러면 그 인원은 배치는 무인?
무인. 예.
네, 알겠습니다. 유면 유월에 가동한다. 유월부터?
예.
네, 유월 말.
유월 말, 말부터. 예.
네, 알겠습니다.
추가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없으십니까? 이거는 지금 제가 예산안하고 조금 직접적인 연관은 없어 보이는데요. 감가상각비가 지금 이십일억에서 육십오억으로 지금 증액 편성이 됐습니다.
예.
이거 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laughs>
아, 이 감가상각비는 뭐 이 잘 아시겠지만 뭐 시간이 경, 경과함에 따라서 이제 그 가치가 떨어지지 않습니까?
네.
그걸 이제 보존하기 위해서 이제 계산하는 건데, 원래는 그 전년도 결산액에서 이제 손실액이 발생하면 그 손실액 그 그걸 가지고 계산을 해야 되는데, 실제로 이제 비용은 비용인데 지출이 안 되는 그냥 이 비용이 이게 보존 재산이지 않습니까? 이게 그래서 이제 시설비로 쓸 수 있고, 이걸 너무 과하게 잡아놓으면 그, 그 다음에 이제 그 쓸 시설비가 부족하거든요.
네.
시설비도 대체해서 쓰기도 하고. 그래서 보통 전 결산액에서 이제 보통 보면 저희 같은 경우 한 육십억 정도가 감가상각 대상으로 이제 잡히는데, 매년 이렇게 보면 조금씩 조금씩 한 이, 삼억씩 늘어요. 근데 이게 실제로 보면 잉여 재원이죠, 이게.
네.
그래서 이제 그 시설비도 쓰고 하는데, 일단 뭐 이 본예산 때는 과하게 잡지 않는 게, 과하게 잡아놓으면 그 시설비를 쓰질 못하지 않습니까? 어차피 이제 이 재원 자체가 그 잉여 재원이기 때문에 첫 해는 이제 그 본예산 때는 이렇게 많이 잡지도 않고 이제 결산서가 나오지도 않고, 결산서가 나와서 이제 손익계산서가 나와야 이제 감가상각 대상이 나오거든요.
네.
이렇게 추정해서 잡아놓고 이렇게 추정해 잡은 건데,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회계는 잘 모르고 있는, 모, 모르는데요. 이게 사실상 그 가치가 떨어지는 만큼을 충당하는 계획, 뭐, 뭐 이렇게 그 볼 수 있는 것이잖아요.
예.
내용적으로는요.
예.
그리고 실제 그, 어, 기본 그 재산에 대한 가치가 이제 그 어쨌든 시기가 지나면서 가치가 이제 하락되어지는 부분을 정률적으로 계산을 하든 정액적으로 계산하든 일정 비율대로 지금 그 자산에 대한 관리를 하시, 하고 그 있는 측면이 있는 거고요.
예.
근데 지금 이게 기본, 그러니까 잉여금으로 사실상 이제 잡히게 되어지면 어, 그 다음 연도에 그 뭐 사업비로 여튼 뭐 그 사용을 할 수 있거나 뭐, 뭐 이렇게 되어지는 것인데, 지금 순세계 잉여금 자체가 여튼 과다하다 뭐 이렇게 되어지면 이제 초과 사-, 세입이나 이제 불용액이 사실상 이제 많아지게 되어지는 것이고, 그만큼 이제 살림살이에 조금 이제 문제가 있었다라고 이제 사실 이제 추론이 가능한 부분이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그 본예산 대비 지금 추경에서 어, 감가상각이라고 하는 일정 비율에 따른 계산이 분명히 있을 텐데, 계산에 따른 이게 갑자기 추경에 이렇게 좀 많이 계산이 되어진 것 같아서 제가 개인적으로 <laughs> 잘 이해를 못해서 좀 여쭤보는 거예요. 이게 이런 식으로 회계 정리하는 게 맞습니까?
이게 이제 실제로 이제 감가상각 같은 경우는 이제 손익 계산하기 위해서 이제 주로 이, 이용하는 이제 공기업에서만 우-, 운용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게 또 어차피 이, 이 돈 자체가 이 돈이 지출되는 항목은 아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 그냥 현금이 그냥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잉여 재산으로 봐요. 이쪽에서는 이 감가상각비 자체를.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시설비 재원을 해서 쓰면 그 뭐 개량을 한다든지 이런 경우는 좀 다시 그 어떻게 감가상각했던 부분이 다시 복원되고 이런 현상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이게 그냥 쉽게 얘기해서 잉여 재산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부분은 감가상각비는.
예, 제가 좀 나중에라도 좀 추가적으로 더 좀 <laughs> 설명을 좀 들어야겠습니다. 그 우리 지금 당황, 당황사곡간 지금 공사가 진행 중인 건데 지금 상수 관로 설치 사업으로 지금 그 오억 편성하신 거잖아요.
예.
이게 그러면 현재 그 일, 이 구간 전부 포함해갖고 그 공사가 같이 진행되는 것으로 보면 됩니까?
일 구간은 요 사업비는 일 구간만 포함이 되어 있는 거고, 이 구간은 저희가 요구를 해서 그쪽 공사비에 담, 담았어요.
네. 아, 이미 다 맞아 있는데 일 구간은
안 담겨 있어서 기존 관로는 한쪽으로 이제 도로 공사하는 부분에서 이설을 해주고, 반대측은 저희가 이제 예산을 들여서 부설하려고 그러는 거고, 이제 이 구간은 양쪽 구간 다 예산이 편성이 돼 있어요.
이번에 아, 근데 이게 일 구간만 또 빠뜨리고.
예, 협의하는 과정에서 협의를 좀 도로 개설하면 이 기반 시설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좀 누락됐던 것 같습니다.
네네. 아, 그렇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자, 추가 질의 없으시면 마쳐도 될까요? 자, 이천십구 년도 수도사업 특별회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 답변 마치겠습니다. 오경훈 상수사업소장님 이하 공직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